안 받네. 음, 얘도 아니고. 전구? 전구를 어디다 쓰지? 견학 먹다 같은 데도 없는 것 같고. 전구 모르겠는데? 다시 가봐.
Let's find the traumas of your past.
과거의 트라우마 테스트.
Please, complete the tests.
이거? 아하. Love. 어? 뭐야? 떨어졌어? 어디 있어? 아닌데?
Let's find the traumas of your past.
여기. 뭐야, 흰자가 혼돈? 혼돈? 이거는 두려움? Love. Love. 혼돈? 두려움인가 보네. Love. 어, 혼돈? 두려움. 두려움. 혼돈? Love. Love. 뭘, 어? 뭘, 뭘 하려고 그러는 거지? 뭔데? 뭐, 뭐야? 뭐야? 어? 아니, 다 왔다. 심리학적 파일. 였다가 하면은 심리학적 저식이 여기? 어, 이, 이게 어디지? 닥터 크로우. Psychological file. 이게 어디야? 여긴가? 거울은 아닌데가 뭔데? 뭐지? 어, 여기 뇌가 있잖아? 뇌 줘봐. 간다, 다음 세계로. 과거 정신. 이건 뭔 정신이야? 현재 정신, 과거 정신. 그럼 내가 여태까지 있던 곳은 미래였나? 자, 엉? 뭐시여 이건?
Hello, son.
안녕 아들아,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Please prepare the decorations.
장식을 준비해주렴.
Please, prepare the decorations.
아, 예. 이게 장식인가요?
제가 어, 대, 제가 대체 어떤 걸 맞춰서 장식을 준비해야 할까요? 뭘 맞추면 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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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됐어요.
Please prepare the decorations.
이게 다가 아니야? 아니, 아니, 나 이거 보고 싶어.
Please prepare the decorations.
이걸 치우고 말이야. 선물이나 주시죠.
It's not time for a present yet.
아니라고요? 여기도 장식이 있네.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기도 있네. 이것도 개수인가? 아닌데? 개수랑은 좀 다른, 어? 없냐? 일, 이, 삼, 사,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요렇게? 됐나요?
Time to party.
파티할 시간이다.
It's not time for your present yet. Please call Mister Alander, the magician.
아니라고요? 엘, 엘, 뭐라고요? 엘, 아, 엘란드? 전화번호 있어요? 어, 어디지? 여기 있다. 누구라 그랬죠? 에일랜드? 어, 여기 있다. 이분이시죠? 오칠육일, 오칠육칠일. 오, 칠, 육, 아니, 육, 칠, 일. 여보세요.
Good morning, D A Linda. Magic show.
엘랜더 언제 도착하죠?
When will you arrive? I'm already here.
도착했어요.
Where?
어디에?
In front of the door.
문 앞에. 그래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문이 안 열리는데요? 들어오셨나? 오잉? 아닌겨?
오셨다며요. 나 전화 다시 해야 돼? 아니 뭐야, 뭔데? 나봐. 왔다며. 문 열어줄게. 들어와. 문이 안 열려요. 그럼 부른 것 같은, 어디, 아니, 요 안에 계시나 혹시? 오, 오셨군요. 어디 갔대?
Look at yourself, son.
아들아, 널 좀 봐봐.
Look at yourself, son.
저요? 우와, 이게 나? 됐나요? 다음은 뭐 하면 돼요?
He is somewhere in the world.
그는 이 세상 어딘가에 있어. 지구본을 보면 되나요? 그렇군요. 다음, 오잉? 아이씨, 누구야? 삼, 오, 삼, 오, 삼, 오, 사, 삼, 사, 오, 사. 이게 뭐, 뭐, 뭐라고, 뭔데 이거?
Where is he?
그가 어디에 있지? 그가 여기 있어요. 삼, 사, 아, 이런 식으로 사, 삼, 오, 삼, 사, 됐어. 다음은 어디 있나요?
Turn on channel three six nine.
삼백육십구요. 삼육구, 삼육구.
Look behind you.
뒤요? 뒤를 어떻게 봐? 이런 식으로? 뒤? 뒤? 됐나요? 다음은 어디죠?
Is he still hiding?
아직도 숨어있나? 그러게, 아직도 숨어있네요. 여기 숨었나? 오, 오, 여기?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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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갔니 또? 다음은 어디 있을까요?
Time to open your present.
Present! 돌아가셨는데? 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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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당 가구에 뭔가 문양이 있지 않을까? 티비, 시계, 이건 뭐야? 액자랑 테이블?
어, 방, 방단이네? 얘가 테이블 방인가? 아, 얘가 액자방인가? 얘가 액자방이라 치면은? 아, 얘가 거, 거울? 테이블? 시계? 얘가 티비. 와, 얘가 테이블 방이 맞는 거지, 그러면은? 일단 티비는 이게 맞고, 그 다음에 시계가 여기, 액자가 이건가 보네. 이렇게. 됐어. 황금뇌? 개쩐다. 내가 어떻게 황금이지? 신문 기사. 아까 신문 기사 있었던 것 같은데? 꽂아 놓으면 되겠지? 어, newspaper. 그 다음에 미래정신. 간다. 미래. 뭐가 있네? 편지. 키. 어, 잠깐만. 못 봤어. 전단지. 맨 마지막 페이지. 따고, 그리고 이 키를 이건가? 얘가 아닌가 보네? 또 키 필요한 데가 어디였지? 어, 이 키? 이 키는 아니네. 이거 말고 키, 에? 진짜 얘가 아니야? 그럼 이 키는 어디다 쓰는 키지? 진짜 바깥이랑 나, 바깥, 아, 여기도 있구나. 필름. 상향 들어갑니다잉. 어? 어? 아, 아. 이거를 맞추라고? 어렵지 않지. 어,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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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어우, 뭐야? 뭐야, 여기 그, 개멀리 돼 있어. 파라독스. 얘 고정이고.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서 맞닿는 거를, 맞닿는 게 이게 and, and? The end 겠지? 요거 갖고 와봐 쭉. 아우, 좀 한 화면 안에 좀 담아주지. 불편하게 말이야. 어? 여기?
여기는, 이건 여기가 맞고, 해변. 해변가. 아이, 오다 말아. 애다고 그림자 진 거랑 서 있는 거와 그 저식이 일단 얘는 여기야. 그럼 이게 여긴가? 이게 여기고 한 칸씩 당기면은 됐다. 이대로 상영을 하면 되는 건가? 됐어. 자, 들어가자. 어디다 쏘는 거지? 그럼 내가 어떻게 봐? 여기 보여주나? 아, 여기? 그치, 여기, 여기, 어? 치아바라, 아니, 아닌데? 어? 벽? 어느 벽이지? 아니, 이게 애초에 이게 맞나? 이거 돌아가나? 더? 안 돌아가는데? 응? 아, 이, 어? 이게 뭘 말하고 싶은 걸까? 이게 아니고 지금 보이는 데가 여긴데 뭐 그림을 맞출 수는 없지 않나? 애초에 뭘 표현하고 싶은 거지? 과거 정신, 현재 정신, 돋보기, 칼, 담배, 삼각형 열쇠, 현재 정신, 과거 정신. 음, 음, 음. 이게 뭔데? 그래서 이게 뭔데? 뭐지? 이건 아니고 당연히 안 열리고. 음. 이걸 올리면 안 올려지잖아. 접어봐. 안 되네. 이게, 이게 뭘 말하는 건데, 그래서?
이, 이거는 뭘 말하고 싶은 거지? 어, 뭐야, 다쳤어. 아닌데? 아, 뭐지? 뭐야? 이건 뭐 비슷한 문양도 없는데? 나가야 되나? 과거로 한번 가볼까? 과거엔 뭔가 있을까? 칼? 여기서, 여기서도 틀어지고 있어. 아니, 아니, 위를 봐봐. 똑같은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음. 이 벽이 어디 있는지 찾으라는 건가? 벽지가 다 똑같이 생겨서 모르겠는데. 아니, 벽지는, 벽지는 다 똑같이 생겼는데. 초록색 벽지? 초록색인 곳으로 가야 되는 건가? 가봐. 나와봐. 빼면은 이 색깔. 여긴가? 여기로, 여기로 가면은 뭐가 발라, 바뀌나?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말고. 여기로 가서 한번 봐봐. 뭔데? 이 색깔이 아닌가? 현재 정신으로 한번 해보자. 비슷한 거 같기도 하, 아닌가? 아닌데 다른데?
This coffee is too bitter.
이 커피는 너무 쓴걸요. 그게 다야? 할 말은? 아? 앙앙? 보자, 다시 보자. 나가봐. 얘가 아닌가 봐. 내 배. 여기 어딘가?
이거는 뭐 상호작용이 안 되고 말이야. 얘 가서 이걸 보면은 이, 이 문양들이 있는데 이게 뭘 말하고 싶은 건데 도대체. 뭐 비슷하게 생긴 것도 없는데 말이야. 나무 조각? 아니 아무렇게나 그려놓은 낙서를 갖다가 어떻게 해석을 하라는 거야. 미래정신, 돋보기, 불, 칼. 이쪽을 봐야 되는 거야? 어디를 봐야 되는 거야? 상호작용이 아예 안 되는데 이거는 또 뭐지? 여기다가 비추고 있는데 뭘, 뭘 원하는 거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다시 미래로 가야 되나? 일단 가봐. 에이, 뭐가 다르라? 응? 저걸 for only survival. My soul, mental health 어쩌고. 전단지. 혹시 전화번호부에 저분이 계실까? 에이, 아무리 그래도 누가 전화번호부에 저렇게 저장을 했나? 하... 없는데 말이지? 음. 아, 아, 음? 앵무새 모이? 존슨? 그냥 안 되는데 상호작용이 이거는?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 비춰서 뭐 어쩌라고. 뭔, 뭘로 나는 거야? 나가봐 다시. 나가서 일로 가서 이거를 걷, 걷어내봐. 이런 뭐가 돼? 뭐, 뭔데? 뭐지? 어? 응? 뭐, 뭐, 어떡하자고. 불 붙인 담배, 칼, 나이프. 이게 뭐, 이게 뭐, 뭐, 뭘 전달하고 싶은 거지? 뭐임? 어디서 뭘 찾아야 되는 걸까? 에? 너무 불친절해. 너무너무 불친절해. 뭘 원하는 거지, 내게? 아, 와. 다시 가서 봐봐. 뭔가 힌트가 될 게 있나? 이건 뭐지? 일단 이건 아닌 것 같은데. X. Personality.
이, 이? 아, 조문 편지. 조문 편지를 찾으러 가볼까? 과거 정신. 혹시 이분들께 조문 편지가 있지 않을까? 조문 편지를 좀 주시겠어? 안 옮겨지고. 어, 이씨, 뭔데? 이게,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 도대체? 이게, 이게 뭘까 도대체? 내가 이 테이프를 어디서 찾은 거였지? 여기선 전구를 찾았고, 이거였나? 여기서 찾은 거였나? 누구, 이거 치워봐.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야 될까? 마술사 아저씨? 마술사 아저씨 전화번호, 아니 이름이 뭐였지? 이름이 N 머시기였는데 N, N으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날팅, 아니, no, N, N, 어? 네임은 네크로존 문비스.
신토니. 존슨 씨한테 혹시 지금 혹시 전화를 해볼까? 오사이오삼. 오사 이 오 삼.
Hello, Johnson Bird Food.
Do you sell parrot food?
Yes, we do.
Do you deliver?
Yes, we deliver.
One packet of parrot food to Rusty Lake.
러스트리크면 여기가, 러스트리크면
We will deliver in the future.
Thank you.
여기가 아닌 거 아니야? 애초에 위치가 얘가 아니지 않나? 미래로 가봐 일단. 미래로 가면은 배달이 와 있을까? 안 온 거 같네. 뭐지? 야, 뭐지? 주문 편지. 이게 혹시 주문 편지? 어잉? 봉납? 아니, 아니, 읽어봐. 뭐라 써져 있는데? 달래? 체스에서처럼 러스트레이크에서 우리는 각자의 역할이 있어요.